노후의 요양원만 정답이 아닙니다. 주거비용, 환경, 외로움 해소, 입주 조건을 기준으로 지금부터 노년층이 선택한 대안주거 탑쓰리를 알려드립니다. 삼 위는 노인 셰어하우스. 개인 방은 따로, 거실과 주방은 함께 쓰는 형태입니다. 생활비와 관리비가 크게 줄고 혼밥 걱정도 없습니다. 입주 조건은 대부분 독립생활 가능한 육십 세 이상, 월 비용은 일반 원룸의 절반 수준으로 저렴합니다. 다만 공동생활에 익숙해야 한다는 점에서 삼 위로 선정했습니다. 이 위는 그룹 홈, 즉 공동생활가정. 아홉 명 이하가 함께 지내는 작은 가정집 모델입니다. 대규모 시설 특유의 규칙 스트레스가 없고 필요할 때는 이십사 시간 돌봄을 받을 수 있어 안정감이 큽니다. 입주 조건은 일상생활의 부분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. 비용은 요양원과 비슷하지만 만족도는 훨씬 높아 이 위에 올랐습니다. 일 위는 코하우징입니다. 가장 높은 만족도를 받은 곳입니다. 개인 주거는 완전한 독립구조지만 정원, 카페, 공동거실 같은 커뮤니티 공간은 이웃과 함께 사용합니다. 외로움은 줄고 자유는 그대로 유지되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입주 조건은 보통 육십 세 이상 활동 가능한 어르신, 비용은 아파트 월세 수준으로 합리적이며 심리적 안정감, 생활 의활력도 모두 최고 점수를 받아 일 위로 선정했습니다. 그럼 어디에서 알아보면 될까요? 노인 셰어하우스와 코하우징은 거주지 주민센터나 구청 복지과, 그룹홈은 지역 요양보호센터나 노인복지관입니다. 요양원만 바라볼 필요 없습니다. 당신의 노후는 당신이 선택하는 방식대로 더 따뜻하게 바뀔 수 있습니다. 이 정보를 주변에 공유하고 싶으신 분 계시지요? 좋아요와 구독으로 공감하시고 여러분의 건행을 빕니다. 감사합니다.